쓰리콤보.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땡삐 케이크.
아,
예.
땡삐 여기 어디 왔어요?
아, 여기는 땡삐 케이크를 만들어 주려고 왔어요.
아, 땡케.
와, 귀엽다. 예.
우와, 진짜 이쁘다. 땡삐야, 이거 먹고 싶지?
이따 줄게.
입맛 다셔?
네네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쓰리콤보 초록입니다. 그리고 땡삐입니다. 오늘이 무슨 날인 줄 아십니까? 바로 둘기가 그렇게 일 년 전부터 얘기했던 둘기의 생일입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둘기씨. 그래서 제가 케이크를 준비했잖아요. 이 케이크는 둘기께 아닙니다. 땡삐랑 더 오래오래 행복하자는 의미에서 제가 둘기 생일에 맞춰서 땡삐 케이크를 주문했고요. 오늘 자연스럽게 이 케이크를 들고 가가지고 둘기 생일인 척, 그럼 자기 케이크인 줄 알고 엄청 좋아할 거 아니에요. 근데 알고 보니 땡삐의 케이크였다. 그래서 거기서 둘기 생일 축하해주는 척 땡삐 생일을 축하해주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 욜로.
야호, 신나겠다.
우리 땡삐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축하해줄 수 있어?
둘기의 생일 파티 하는 척 땡삐 생일 파티를 해보자.
그러자. 가보자.
아, 고고싱.
땡삐 케이크 먹고 싶어요. 뽀뽀 뽀뽀 뽀뽀.
넬름 넬름 넬름.
사랑해. 카메라 봐봐. 아이고 이뻐. 야, 오늘 또 이렇게 가평 아지트에 땡삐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오늘이 어떤 날이죠?
오늘은 둘기 형 생일입니다.
야,
둘기 생일 축하.
둘기 형 생일 축하 제대로 안 해주면은 진짜 일 년간 우리 고생하거든요.
잠시만요.
예.
와, 주인공!
생일 주인공! 선물 감사합니다.
몬스터 몬스터.
음. 양교 선물 고맙습니다.
아, 네.
음. 아직 안 줬죠?
예, 있어요.
어.
예.
어.
자, 땡비도 악수 한번 해.
야, 이 확실한 친구야.
땡비도.
확실해요, 확실해요. 일 년간 고생한다니까.
음.
<laughs> 생일 안 챙기면.
어, 초록이 형 지갑 고마워.
어.
오늘 여러분들의 또 선물로 가만히 넘어가면 안 되고 둘기가 오늘 쏘겠습니다.
어? 와!
자, 여러분들 생일날에는 근데 내 날보다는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어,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부모님께 영상 편지 한 통 쓰세요.
엄마 아빠 용돈 보내. 사랑해요.
파티하자.
자, 그럼 케이크 갖고 올게요.
그래.
예, 예,
초는 해야지. 케이크 초는
어.
예. 야, 케이크를 하고, 야, 식당에서 안 하고 그냥 여기서 해?
해야지. 예.
그냥 여기서 그냥 깔끔하게 하고 그다음 밥 먹으러 갑시다.
아, 여기서 여기서. 그래, 케이크 여기서 하자.
그래. 식당에서 하면 좀 그래.
음. 아니 딱 해야. 와, 초록이 형 예쁜 거 사왔네.
와, 케이크를. 야, 또 뭐 맞춤 케이크네.
야, 이거
어.
그래, 아니 나 차라리 난 저런 게 나아.
야.
왜냐면 막 괜히 케이크 큰 거 사고 이러면은
맞아요.
맞아, 나는 근데 케이크를 맨날 남기거든.
거추장스럽고. 어. 그러니까.
쪼매난 거 샀어?
어.
어.
항상 넘버원이 되라.
아.
와.
대한민국의 일 등이 되라.
아.
입냄새 일 등이 되라고 제가 일 일로 사왔습니다.
그러니까 나이 몰라가지고 그냥 일 사오신 것 같은데?
내 나이 몰라요?
잘 몰라요. <laughs> 자, 일단은 제가
<laughs>
와, 이쁘다.
어, 이쁘네.
특별히 귀여운 케이크로 둘기 스타일대로
아, 강아지 좋아하니까.
어, 강아지 키우고 싶어 했지.
준비해봤어요.
우와, 이쁘다.
와,
아이고,
어, 야, 오래
이쁘다.
제가 또 오래 살자라고 건강이 또
살자.
와.
악화됐잖아요.
케이크가 진짜 작긴 하다. <laughs>
<laughs>
야, 이거 귀엽다, 근데, 야.
어? 어.
근데 어, 근데 어차피 그
야, 근데 케이크 너무 귀엽다. 잠깐만요. 아, 케이크 좀 담아볼게요. 아이고, 귀여워라. 아이고.
근데 어차피 케이크 작아야 되는 게 둘기가 초를 불잖아요.
아이고. 예. 네.
그 케이크는 죽었어.
아, 그러면 초를
아, 아, 못 먹는 거.
<laughs> 야, 뭐야?
어, 어.
둘기가 양치를 안 했긴 해서 초를 부는 거 대신 박수로 끌게요. 다 같이 먹어야 되니까.
어, 역시 착해.
아. 자, 불 켜주시고.
노래 노래.
와.
다 앉아주세요. 자, 이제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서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둘기의 생일 축하합니다.
와.
입냄새 매너했다 진짜 인간적으로.
와!
소원 빌었어요?
어. 우리 다들 내년에 더 잘 되고 또 그렇게 하는 게 어, 좋지 않을까?
자, 그러면 이제 둘기 형 덕담.
둘기야, 내년에는 이빨 잘 닦아.
둘기야, 내년에는 너네 집에서 더 열심히 자볼게. 화이팅!
다 그림 백 개 선물.
<laughs>
둘기야 건강하게 행복하자.
개인 방송 전에는 꼭 이빨 닦는 거예요. 화이팅! 케이크 먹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박수 부탁드릴게요.
야, 뭐 숟가락이라도 갖다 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땡삐 어때? 먹고 싶어요?
그래, 먹어봐.
응, 먹고 싶죠?
땡삐 먹어.
응, 땡삐도 먹고 싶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근데
땡피도 먹고 싶어.
강아지는 먹으면 안 돼요.
땡삐는 먹으면 안
맞아,
그래, 몸에 안
돼요.
큰일 나요.
좋아요.
강아지는 먹으면 큰일 나요.
강아지는 어.
자, 숟가락 여기
아,
오래,
있어요.
고마워요.
오래 살아야죠.
아이고, 자, 우리 그러면 우리 생일 주인공 먼저 한 입 크게 베어 물도록 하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자. 아이, 그럼.
우리 딸기 맛인가?
딸기 맛이겠지.
아이고,
어, 딸기.
와.
어, 어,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먹어라.
감사합니다.
오,
아우, 맛있어요?
아, 근데 맛있어 보인다, 되게.
오.
어휴,
표정이 왜 그래?
표정이 왜 이래?
표정이 왜 이래?
케이크가 왜 이래 맛이 없지?
네?
예?
맛이 없다고?
케이크 어떻게 맛이 없을 수가
아니,
케이크 어떻게 맛이
있어?
생크림이 아예 달달한 느낌이 아예 없는데?
없을 수가 있나?
아, 이거 좀 너 몸 생각해서, 그지?
왜 이렇게 딱딱하냐?
뭐야 이거? 아, 그건가 보다.
그, 요즘에, 어, 맞아,
비건 케이크.
아,
비건.
아, 아,
비건.
이거 아니 나는 잡식인데 뭘 비건을 사왔대?
비건 케이크인가 보다.
아니, 약간 무, 요즘에 무설탕이 좀 그거야.
또 건강 생각해서 또 이런 거 사왔네.
아. 그래, 스테비아라도 좀 넣어줬어야지.
맛이 어떤데? 아니, 맛이 어떤데 그래?
어, 설탕 안 들어간 게.
싱겁나 보네.
표정이 왜 그래? 맛이 아예 없어?
맛이 아예 없어요.
맛이 없어요.
없는 맛?
건강식품.
간이 간이 아예 없어. 달, 달달하지도 않고.
아, 간이 없는 맛.
아, 그래?
아,
야, 근데 건강 생각해야지, 이제.
왜 그러지?
음.
그치, 건강 생각해야지.
그래.
다음 어 좀 드려야 되니까 여기서 나이 순으로 해서 땡삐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땡삐가 이제 최고 고령자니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강아지는 먹으면 안 돼.
땡비가 먹으면 안 되지.
강아지 안
땡비가 먹으면 안 돼 지금.
아, 아 강아지.
되지.
크림 크림.
아, 근데 이게 진짜 솔직히 맛이 별로 없는데 이거 뭐.
어. <laughs> 네.
땡삐 이것만 그럼 좀 먹어볼까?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크림 크림.
안 돼요. 안 돼요.
먹어도 돼? 그 정도?
크림인데?
안 돼요.
그 정도 돼?
아, 이거 이거는 왜냐면
괜찮아? 어우, 근데 강아지가
아, 근데 간이 안 돼 있어.
주인이 아는 거니까.
강아지가 되게 좋아하네.
아, 그래, 그래.
어.
강아지가 좋아하네.
맛있어?
그냥 더 줘 그냥. 어, 더 줘.
나 근데 나 배, 배고파가지고, 아,
응, 아 그래. 쭈레 좀 주자. 아예 줘봐 젓가락.
아, 둘기
왜,
왜, 왜
형.
왜 뱉어?
뱉어?
아니 맛이 없어.
에이, 배.
얘 얼굴이 왜 이렇게
맛이 없다고.
형.
빨개?
이 흰색 생크림을 한번 먹어보자. 이것도 맛이 없네. 아니 근데 진짜 레알로 맛이 별로 없는.
현재가 그, 현재가 요리사인데 현재가 맛을 잘 알잖아, 그지?
아니 형, 강아지 먹이면 안 돼.
그거는 본연의
아, 강아지 좀 먹어도 돼.
강아지 먹이면 안 돼요.
괜찮아. 그래 오래오래 살아. 이것저것 다 먹어봐야 오래오래 살지.
어 이거 매
아, 좀 드세요, 드세요. 좀 드세요.
아, 나는, 나 지금 소비, 어, 어, 먹어.
뭐, 너 젓가락이 없어. 먹어, 먹어, 먹어.
어, 어, 강아지 이렇게 먹어도 되나?
어, 야, 뭐야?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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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야, 너무 야, 안 돼, 안 돼.
야!
야, 야, 야!
야!
야, 뭐해?
아니 땡삐 이제 그냥 막
아니, 아니
야, 땡피 코,
먹이기로 했어?
땡삐 좋아하는 것 같아가지고.
코 박고 먹잖아, 코 박고.
야, 땡피가, 야!
야, 너무 많이 먹는데?
야, 야, 왜 이렇게 잘,
어, 잘 먹기 왜 이렇게 잘 먹냐?
야, 야, 니 케이크 먹잖아.
야, 왜 이렇게 잘 먹어?
형, 이거, 아, 형 이거 돼, 땡삐 그래도.
야, 너는 왜 땡피, 너 왜 땡피 거 뺏어
형 땡삐, 야 땡삐 코 코.
아, 강아지가 먹어도
먹어?
코에 다 묻어서 코에.
돼?
야, 왜, 야, 왜 이렇게 잘 먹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걸로 해가지고 줘.
아니, 강아지는 잘 먹네, 근데?
아이고 천천히 먹어. 천천히.
어.
강아지 왜 이렇게 좋아하냐?
이걸로 해서 줘.
잠깐만.
맛이 없어, 이게?
잠깐만요.
야, 이걸로 해서 줘.
누가 보면 강아지 케이크인 줄 알겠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왜 그래? 아, 땡삐야 맛이 아 맛이 아 처음 먹어보는 거여가지고 맛있을 수
땡피 맛있어요?
에?
있겠다.
어, 그러네.
어,
아 땡삐 어이구 땡삐
아유 맛있.
어유, 잘 먹네.
잘 먹는다. 아이고 땡삐 맛있게
아이고, 아이고,
아유
먹는다. 아이고
왜 이렇게 잘 먹어,
아이고.
땡삐 맛있게
맛있어요?
강아지가?
먹어. 아이고 아이고
어, 배고팠나 보다.
아 땡삐 거를 아예 따로 줘야겠다.
아유.
음,
어.
어,
땡삐가 존나 좋아하네.
오 땡삐.
어, 땡피 좋아하네.
야, 그래도 야, 둘기 케이크인데, 야, 이거 땡피로 주면 어떡하냐.
에이 다 같이 먹고 좋아하면 좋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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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자 땡삐 일로 와. 천천히 먹어.
아이고 우리 땡삐.
어우, 진짜 잘 먹는다.
와, 우와, 진짜 잘 먹는다.
어?
땡피 축하해요.
얘 왜 그래?
아이고 우리 땡삐.
어.
둘기야! 둘기 왜 그래? 둘기야!
왜 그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드디어. 와 와. 아이고 우리 땡삐 맛있어요. 땡삐 맞춤 케이크니까 맛있겠죠. <laughs>
아 진짜. 야, 강아지 케이크지?
어?
강아지 케이크.
아니 강아지랑 다를 게 뭐가 있어?
아니야, 맛이 존나 없다니까 저게. 아니 진짜로.
형이 아니 저, 철욱 형도 이랬잖아. 형, 형이 성격이 개 같으니까 바로 개, 강아지 케이크 준비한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이건 아니지.
<laughs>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거야.
맞아, 맞아.
아니 맛대가리 진짜 없다니까.
아니야 형, 사람이 먹어도 되는 거라니까.
아, 아, 아 너무 이상하네.
왜?
야!
야, 느끼해?
잠깐만, 그럼 나, 나도 한번 먹어볼게.
아예 맛이 아예 없는데?
아니, 강아지 케이크는 강아지가 맛있다고 먹지. <laughs> 그걸 누가 맛있다고 먹어?
어때요? 아, 이상하죠?
내가
아, 맛이 없다는 건 아닌데.
먹어보니까?
이 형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떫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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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떫어.
떫어.
단맛이 하나도 없어.
어, 맛이 아예 없어, 아예.
아예.
잠깐만요, 초록이 형, 이거 사람이 먹어도 된다고 분명히 맞, 이거 맞죠?
그런 거 안 물어봤는데.
<laughs>
진영이 뭐예요?
아 근데 먹어도 돼. 게사료도 먹는데 사람들야 먹어도 돼.
먹어도 돼. 어.
상관은 없어.
그래, 아이 뭐.
상관없는데 너무 맛이 이게 좀 그냥 기분이가 좀 이상할
아 너무 짧아.
어.
뿐이야.
그러니까 이거 남은 거 우리 집에서 먹자.
땡비 맛있게 먹어.
땡비 행복하자.
그래도 땡비야, 땡비야,
땡땡 행복하자.
오늘의 주인공은
땡비야.
땡비
땡끼예요.
어.
오래오래 살자.
땡비야, 그래도 너한테 양보해준 들기 형한테 박수 줘.
박수.
땡비, 땡비 뽀뽀 거행식, 뽀뽀 거행식.
박수. 저 입에 크림 묻었다.
들기 오빠 고마워요.
안해 안해.
아, 냄새, 냄새가 나?
아, 쫄았어요.
안해 안해 안해.
아 웃기다.
어머 이거 하자.
어, 나 나도 나도. 아, 나도 하는데 줄기는?
어머, 어머, 들기, 들기.
<laughs> 야, 개웃기다.
아, 얘도 확실하네.
땡비 감 지린다잉.
주인 닮아서 교육 이상하게 받았네. 아,
<laughs> 아, 밥 먹으러 갑시다.
밥 먹으러 갑시다.
알아서 살게. 아니 진짜 이게 진짜 이게 사람 먹는 거지. 강아지 케이크는 진짜 맛이 어쩜 그래 없을까?
떫긴 했어.
어, 와.
응, 이러면서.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
쓰리콤보 구독과 좋아요.